5를 다녀왔는데요. 한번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 딱 봐도 엄청 많죠? 후후이 작가님 제품이고 뭔가 이런 다마고치 느낌의 스티커, 그리고 뭔가 네모네모 집에 있는 것 같은 스티커, 그리고 이 라벨, 이렇게 다 다른 디자인이 들어있고요. 이거 뭔가 이번까지만 판매를 하신다고 적혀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완전 귀엽고 덤 스티커고 얘도 덤 스티커. 무인님 거. 귀여운 물개. 귀여워. 다 너무 귀엽죠? 얘는 약간 뭔가 해파리 소녀 같은 느낌이고 얘는 메이드 카페, 그리고 얘는 가차하고 다꾸하고 저희죠? 그리고 얘는 실수로 두 개를 샀습니다. 귀여워. 제가 고양이는 안 키우지만 고양이 키우는 친구 집에 가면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간 블랙으로 돼 있는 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샀고요. 그리고 이거 집에서 약간 쉬는 거, 뭔가 여름 방학 느낌 나는 거, 이것도 완전 제 모습 같고요. 너무 귀엽죠? 이것도 귀여워. 어른이니까 엉엉 타진하네. 이것도 제가 보통 친구랑 놀면은 3명이서 놀기 때문에 3명 있는 스티커면은 거의 무조건 삽니다. 그냥 엄청 엄청 귀여운 엄청 귀여운 키스컷도 샀고요. 이지컷 글리터 마테 같은 것도 샀는데 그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영수증도 너무 너무 귀엽고요. 초록색인 것도 너무 귀여워요. 아, 이거 뽑기 뭔가 무언가는 덤인 것 같고 무언가는 뽑기 상품인 것 같은데 이렇게 4등이랑 5등을 뽑았는데 이렇게 받았습니다. 얘는 칼선이 나 있고요. 이렇게 칼선이 나 있습니다. 얘는 뭐죠? 이거 스탬프 투어 덤이었습니다. 이게 너무 귀여워서 너무 받고 싶었어요. 귀여워. 이것도 칼손 스티커. 얘는 똥레모지인 것 같고요. 여기에 뭔가 애들 그림자가 있는데요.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애들 그림자가 있어요. 여기는. 여기 짱갈래. 여기 스티커까지 이렇게 야무지게 3장이나 있고요. 그리고 얘도 너무 귀엽고요. 이렇게 요거 하나씩 찍어주는 거였어요. 이어 부스인데요. 뭔가 이 씻기 귀찮아. 강제 보부상이 돼. 해야지 뭐 어떻게 하긴 뭐 어떻게 이런 저는 너무 저 같아서 샀고, 마찬가지로 짱갈래? 양갈래 못 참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뭔가 만화책에 웹툰 이런 데 들어갈 것 같은 이런 느낌. 이런 거 다 샀고요. 이렇게 모조지 두 가지 샀는데 이런 만화 느낌의 모조지가 이렇게 3장씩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같이 간 언니를 나눠줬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3장씩. 덤으로 얘랑 이렇게 이런 스티커랑 이런 스티커 이렇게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무국 요 스티커를 샀고요. 이렇게 조각 스티커 3가지 조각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 모조지가 엄청 엄청 귀여웠는데요. 뭐야, 빵, 베이커리? 베이커리? 그리고 생선 가게. 이 물고기가 귀엽네요. 그리고 뭔가 라멘? 라멘 가게? 라멘 가게? 그리고 여기는 키사텐인 것 같죠? 이거 다 이렇게 칼손 모조지예요. 가게 느낌을 좋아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덤. 녹차 티백 사원증 이렇게 받았습니다. 슬로우 스타프에서 구매한 건데요. 일단 스태프 투어를 다 해가지고 받았고요. 요 약간 말차 라떼 느낌이랑 그리고 크레페 느낌. 그리고 얘는 덤이고 같이 간 언니가 하나 스티커를 사가지고 6,000원을 채워서 이 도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엄청 귀여운 스티커. 수박 화채랑 빙수? 과일 빙수? 그리고 버블티? 토마토 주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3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모조지 4장이 들어있었는데 언니에게 하나 줬고요. 수 작가님 스티커. 아마 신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뭔가 전 강아지는 없지만 저희 뭔가 평소 일상 같은 이 침대에 있는 이 친구도 너무 귀엽고요. 저도 이런 양말 있는데 고양이 발바닥 너무 너무 귀엽고요. 고양이 자랑 아닌가요? 여기는 강아지 자랑이에요. 여기 대체적으로 뭔가 애완동물을 다 자랑하네요. 이렇게 약간 살짝 토마토 느낌 나는 제품이고, 그리고 이게 엄청나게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 친구가 너무너무 예뻐요. 엄청나게 예쁜 덤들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야옹피스입니다. 주황머리를 좋아해서 주황머리 여름 느낌 나는 스티커 하나 샀고, 이번에 이 흑발이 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 요즘 흑발이 약간 빠졌나 봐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뻐서 흑발을 샀고, 모조지는 이렇게 4가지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번에 산 모조지들은 다 3장씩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키스컷도 킹받았습니다. 이거랑 이거 너무 예쁘죠? 저는 약간 이렇게 키스컷에 있는 조그만 인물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덤인 것 같고요. 서티 작가님 거고요. 이 엄청 예쁜 칼선 모조지 요거랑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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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팩이었습니다. 그리고 10,000원 이상 구매인가 하면은 요 귀여운 미니 연필 키링을 주셨어요. 칼선 스티커랑 이렇게 2개. 너무 예쁘죠? 뭔가 나팔꽃 소녀 같은 이런 느낌. 약간 동물인데 사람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귀엽고요. 이런 뭔가 평소에 다 뭔가 많이 하는 것들?
모조지 당연히 너무 예쁘고요. 덤은 요렇게, 그리고 요 키링, 그리고 얘도 아마 세 장이었던 것 같은데 언니를 줬습니다. 우신님 제품. 이거는 표지를 사는 거예요. 심지어 이 디테일 보세요. 이 왼쪽부터 왼쪽이 앞인 이 디테일. 심지어 이 띠지까지 있다. 이렇게 띠지까지 안에까지 있다. 스티커는 제가 안 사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 남자인 거랑 그리고 교복 입은 거. 정확히 두 개 다 적중하는. 하지만 이거는 쓰기 힘들어서 안 사는 건데 이건 쓰려고 사는 게 아니고 이 관상용이니까 너무 예쁘니까. 너무 예쁘니까. 이런 느낌 진짜 너무 너무 좋아. 이거는 잘라서 쓰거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학생증? 너무 너무 귀엽고요. 너무 귀엽고요. 얘 너무 귀엽다. 얘네 그 증사가 들어가 있고요. 얘는 진짜 증사 재질. 그리고 얘네 학생증. 떠는 거 아니에요? 이 글씨체. 다른 디테일. 뭐임? 진짜? 이렇게. 진짜. 뭐야. 얘는 귀엽게 무슨 고양이도 그려놨어. 이런 느낌. 투명 포카도 들어있습니다. 너무 예쁘니까 그냥 그 울무로 약간 사셔야 되고요. 우신님 부스에서 샀는데 덤으로 이걸 주셨어요. 소화 느낌이랑 약간 나무 사이로 햇살이 비치는 그런 느낌의 모조지 두 개입니다. 요런 얼굴 모조지, 악마 천사 악마인 것 같아요. 이렇게랑 그리고 이 친구 요거죠? 얘는 투명입니다. 이거 두 가지 재질이 있는데 이번 이 투명이 인기 많아서 투명을 다시 가져오셨다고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펄 코팅 돼 있는 투명 스티커?
어떤 재질인지 아시죠? 이것도 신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뒤에 모조지? 모조지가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주셨어요. 전에 양배추머리 작가님이 양배추라고 불러더라고요. 양배추머리 핀배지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렇게 예쁜 천사? 악마? 네, 천사지만 악마인 것 같은 이런 잘생긴 친구를 줬습니다. 또 스티커는 잘 못 쓰지만 키링은 좋죠. 흑발을 좋아하기 때문에 흑발 친구로 데려왔습니다. 웅배님 스티커 엄청 예쁜 이 두 가지 스티커를 샀는데요. 되게 예쁜 칼선 스티커가 있었는데 이런 칼선 스티커가 있었는데 그게 품절이더라고요. 여기부터 갔어야 되는데 그래서 걔는 못 사고 이 엄청 예쁜 핑크머리 이 곱슬 친구랑 그리고 이렇게 뭔가 푸릇푸릇 식물 느낌의 이 친구 데려왔고 그리고 팔로우 이벤트로 이 스티커 주셨어요. 떼어서 쓰는 타입의 제품이고 너무너무 다 잘 쓸 것 같은 말에 너무너무 귀여워요. 여기는 이렇게 이런 사람 6명 있는 스티커랑 제가 곧 생일이기 때문에 생일 컨셉 스티커 구매를 했고 이 모조지, 다이어리 모조지, 체리, 토마토, 파인애플, 포도알, 딸기 이것도 다 언니들이랑 나눠 가졌고요. 다이어리 모양 굉장히 잘 쓰기 때문에 사왔습니다. 스탬프 투어 덤으로. 얘 사실 이거를 갖고 싶어서 그냥 산 거예요. 그냥 이걸 갖고 싶어서 약간 구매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고요. 신상 중에는 요 스티커 사왔고요. 너무 귀엽죠? 그냥 무조건 사야 되죠? 귀여워. 여기 선글라스 자국 났어요. 얘는 여기만 닿네? 이 불꽃놀이 느낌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는 무서운 거 보고 있다. 엄청 귀여운 모조지.
이렇게 해변 느낌, 불꽃놀이 느낌, 빙수 먹는 느낌, 나팔꽃, 비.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 느낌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해바라기. 여름에 굉장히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모조지. 너무 귀엽고요. 이거 찬 줄 알았는데 약간 그런 애기 정식 느낌. 그리고 운동할 거기 때문에 진짜 진짜로 진짜 진짜로 운동 진짜 진짜로 운동할 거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거기 때문에 이 스티커 미리 사왔고요. 정말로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독서왕 정말 정말로 책 읽을 거기 때문에 진짜로 책 읽을 거라서 샀습니다. 당연하지만 이 포베님 키스컷 안 사면 안 되죠. 무조건 있어야죠. 포베님 키스컷. 덤은 이렇게 네 가지 받았습니다. 굉장히 귀엽네요. 이 원숭이가 너무 귀여워요. 이 제품 여기 부스에서는 이거 하나 구매했는데요. 3장씩 들어있었는데 나눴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침에 빵에 잼 발라서 우유랑 먹고 있네요. 야무지네? 이렇게 계란이랑 베이컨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도 너무 너무 귀엽고요. 덤은 이거만 샀는데 이렇게 주셨습니다. 뭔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없어진 것 같아요. 이번에 산 마테를 이렇게 미리 띵해서 말아왔어요. 이 절대 안 살 수 없었던 이 오이님 마테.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죠? 얘. 얘는 이렇게 이러면서 놀러가는 거 너무 귀엽고요. 이 두더지 빼꼼 튀어나온 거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여기 물개 누워있는 거 베개까지 심지어 들고 나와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 체크 사과 마테는 베베님 마테고, 그리고 요 꽃무늬? 요 꽃무늬 제품도 베베님 뭔가 엄청 많이 사가지고 특전으로 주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거 두 개를 샀는데 뭔가 같이 간 언니가 저한테 이거 두 개를 사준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뭐지? 잘못 넣어줬나? 어쨌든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잘자 작가님 거 이렇게 샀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덤인 것 같아요. 저 이런 곤충 너무 좋아하고요. 너무 귀엽고요. 너무너무 덤 너무 귀여워요. 다음 아무슈추. 이거 옛날 전 제품 신상 아닌데 전 없어가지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건물, 아파트 이런 느낌. 잘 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신상.
어떻게 제가 좋아하는 것만 있고요. 그래서 잘 쓸 것 같고요. 너무 예뻐서 안 살 수 없었어요. 그리고 요거 주셔가지고 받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두 가지 주셨는데 하나는 언니 주고 하나는 제가 가졌습니다. 오, 이렇게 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덤인 것 같습니다. 키스컷 띵 받았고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선생님의 그 초코 색깔 키스컷을 굉장히 굉장히 잘 썼기 때문에 이 핑크 색깔 요거 샀고요. 당연히 이 숫자도 샀고요. 이것도 굉장히 잘 썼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솔직히 이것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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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기 때문에 그냥 이거 샀습니다. 정말 정말 귀여워요. 당연히 이 별도, 아, 이거 별은 띵 받았어요. 이 만화책 같은 느낌의 키스컷, 모조지 키스컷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요. 저 이 베베님을 저 글씨 키스컷과 한 개 쓰면은 너무 너무 귀여울 것 같고요. 이런 별 모양 그냥 하나도 안 귀여운 게 없고요. 진짜 하나도 안 귀여운 게 없고요. 이런 잘 쓸 것 같은 이런 느낌의 떡메모지, 칠판 느낌? 뭔가 코르크판에다가 메모지 붙여놓은 느낌? 그리고 얘도 칠판 느낌? 얘도 조금 큰 코르크판에 집어넣은 느낌. 이렇게. 얘네도 너무 예뻐요. 그냥 베베님 거 다 예뻐요. 없는 거가 이렇게 3개여가지고 이거 3개를 이렇게 사왔고요. 얘는 약간 컴퓨터 느낌. 제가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컴퓨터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 샀고, 이 말차 라떼, 말차에 요즘 빠졌기 때문에 이것도 샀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큰 거 너무 좋아해요. 얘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강아지와 이렇게 신호등 이런 느낌. 다른 분들이 사용하신 거 보니까 귀여워서 저도 샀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약간 능소화 같은 느낌. 이거 덤으로 주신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것도 주셨습니다. 귀엽죠? 너무 예쁜 다이어리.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여기 앞에는 이렇게 마치 녹차 티백을 매달아 놓은 것 같은 이런 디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는 이렇게 점선으로 이루어진 세로 일기 쓸 수 있는 페이지. 그리고 얘도 약간 여기는 가로 일기고 얘도 가로 일기.
또 세로 읽기, 가로 읽기, 그리고 원은, 그리고 이런 여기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가로 읽기, 세로 읽기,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있네요. 쪼르륵 봐볼까요? 요 포인트는 앞뒤에만 있네요. 한 장씩 앞뒤에만 있어요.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일단 표지부터 너무 귀여우니까. 마지막 무디클럽. 자, 이번 신상. 투명 스티커의 화이트? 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방 구조 같은 느낌으로 얘네 다 칼선이 들어간 칼선 스티커고요. 이렇게 조각 스티커. 조각 스티커 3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조각 스티커 3개씩 들어있습니다. 안 샀었기 때문에 요거 샀고요. 그리고 이런 책상 안에 앉아있는 느낌도 사고, 그리고 누워서 이렇게 뒹굴거리는 그런 것도 사고, 그리고 이 랜덤 마그넷 두 개를 샀는데요. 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중복이 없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고요. 사실 다 예뻤기 때문에 얘가 인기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작가님 앞에서 가위를 주셔가지고 개봉쇼를 했습니다. 너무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고요. 냉장고에 붙여놓고 싶어요. 무디클럽 이것도 띵 받았습니다. 예쁘죠? 얘도 사서 얘 덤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완전 완전 귀엽죠? 좀 많이 사긴 함. 사실 언니 것도 사다 주느라 굉장히 다 많이 샀습니다. 너무 너무 귀엽고요. 너무 귀엽죠? 덤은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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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대박인 게 약간 가챠 컨셉으로 뭔가 있는 거잖아요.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저 이런 디테일 진짜 너무 너무 사랑합니다. 부스에 가챠 기계도 있었어요. 정말 너무 너무 귀엽죠? 김모양군 작가님 제품도 보여드릴게요.
엄청 엄청 귀여운 글리터 프레임. 뒤에 이렇게 귀여운 사진도 다 들어가서 너무너무 너무 귀엽고요. 저는 이 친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김무영 작가님 프사에 있는 소녀. 너무 예뻐서 빨리 이거 스티커 안 내주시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마침 스티커를 이렇게 내주셨고요. 네잎클로버 그리고 이렇게 키스컷들. 이거 너무 너무 예쁜 거 아시죠? 이거 꼭 사야 되는 거 아시죠? 너무 너무 예쁘고요. 이거 자르느라 굉장히 고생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커팅을 이렇게 짧게 하셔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모조지들 이렇게 주셨습니다. 얘는 투명 스티커네요. 약간 코팅하는 것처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방에 바로 달았는데 이게 엄청 예쁜 키링 3인방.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투명에다가 에폭시 올린 건데 양쪽 다 올렸거든요. 이 자는 것 같은 눈 감은 돌고래가 너무 귀엽고요. 이거 보시면 이거까지 돌고래 모양이에요. 이거 디테일 너무 미친 거 아닌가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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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귀엽고요. 이 색감이 너무 예뻐. 이 쨍하고 선명하고 청량하고 너무 너무 귀여워요. 선풍기는 살짝 일반 그런 모양이고요. 이 선풍기도 너무 예뻐요. 이 그냥 이렇게 걸어놔도, 방에 걸어놔도 귀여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고양이 모양. 이것도 투명에다가 에폭시 부은 제품이고 이렇게 얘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이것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클로버는 무조건 예쁜 거 아시죠? 이거 달고 다니면 행운 들어오는 거 아시죠? 자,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다 개봉을 했어요. 한번 나중에 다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